나 쌩얼인데 몰랐어? 진짜 못 고르겠어. 아우, 너무 기분 좋다. <laughs> 스트레스에 진짜 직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연서입니다. 간만에 놀러 가니까 예쁘게 메이크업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요즘에 제가 아주 좋아하는 비비크림인데요. 피몽쉐 아쿠아 블레미쉬 커버밤입니다. 제가 예전에 상반기 잘 산템으로 피몽쉐 오일 추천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여러 가지 제품 구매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피몽쉐에서 원래 비비크림이 엄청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써봤는데 진짜 너무 자연스럽고 티도 안 나고 너무 좋아요. 근데 비비크림 같은 경우에 색이 좀 어두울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뭔가 이렇게 발랐을 때 내 피부 색깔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얇고 그리고 밀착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모공 커버도 좀 잘 된 편이에요.
매끈하게. 예.
근데 이 비비의 약간 장점이 얇고 밀착력도 좋고 그리고 엄청 자연스럽고, 나도 샵 안 올 때 밖에 잠깐 나가거나 할 때 이걸로 메이크업 하는데 되게 빠르게 예쁘게 메이크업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봐봐요. 지금 안 한쪽이랑 한쪽인데 되게 비슷하잖아요. 엄청 자연스럽죠? 그냥 제 피부 같죠?
커버력 완전 좋은데요?
두 번째 원래 비비크림 바르면 막 darkening이나 되게 무겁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엄청 가볍고 깨끗한 것 같아요.
되게 쫀쫀해요.
밀착 커버도 잘 되고 이래서. 근데 이게 진짜 강점인 것 같아. 파운데이션은 색깔을 맞춰야 되잖아요. 뭐 19호, 뭐 21호 이러는 건데 얘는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내 피부처럼.
피부톤에 맞춰지는데요?
그쵸? 기존 비비크림은 되게 색깔이 어둡거든요? 근데 얘는 엄청 밝은데 또 피부에 올리면 되게 자연스러워요. 제형은 엄청 쫀쫀해요. 이거 보세요.
완전 부드럽게 발린데요?
진짜 부드러워. 그리고 되게 촉촉해. 엄청 촉촉해. 그래서 저는 오늘 메이크업도 약간 이 비비크림에 맞게 깨끗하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으로 부탁드렸어요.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남자친구 앞에서 어머, 나 쌩얼인데 몰랐어? 막 이런. 그리고 만약에 비비크림 바르고 조금 고민이면 이렇게 그냥 컨실러 펜슬 같은 걸로 그냥 딱 고민인 부분만 이렇게 딱 해주시면 돼요. 끝! 그럼 저희 이제 신사동으로 이동해 볼까요? 가시죠. 너무 귀엽다.
찍어드리는 거랑 찍는 거 중에 혹시 어느 거 먼저 해보시고 싶으세요?
제가 일단 몸풀기로 저 혼자 찍어보겠습니다. 네, 좀 창피하니까. 네. 그리고 아까 그 사진 보니까 저 토끼귀 쓰고 많이 찍으셨던데 일부러 묶고 온 거야, 뭔가 약간.
한번 맞추시는 거 체크 도와드릴 거라.
와우, 옆으로 한번 쳐다봐 주세요.
마지막은
오, 좋아요.
오!
아, 여기 오시면 이렇게 찍어보세요. 이런 거 있어요?
내가 이런 표정으로 찍어야 되겠다? 아니면 이런 컨셉으로 찍어야 되겠다? 이런 거 좀 생각하고 오시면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모자들, 그러니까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럴 때 뭐 이렇게 약간 귀를 잡는다던가 이런 걸 조금 이용하면 원래 포즈가 더 쉽습니다. 배가 고파서 식당에 왔습니다. 시저 샐러드, 햄치즈 오믈렛, sweet and potato fries, 까르보나라, 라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딸기 아이스크림. 딱 사람 수에 맞게 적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딱 시킨 거야. 어?
연기, 연기.
다음 기회에. 내가 오믈렛에 그림 그려줄게. 맛있다. 아니, 시저 샐러드부터 해가지고 다 너무 내 취향이야. 다 너무 맛있어. 그 까르보나라도 맛있고 라자냐도 맛있고 오믈렛도 맛있고.
이게 다 맛있는 거네요?
내 취향이야, 음식이 다. 다 맛있어.
계산 어떻게 다 외우세요, 진짜.
근데 나도 가끔 나 되게 신기해. 대사 하다가 보면 나도 신기할 때 있어. 어떻게 다 외웠지? 딸기 아이스크림. 더블 비앙코 맛. 근데 훨씬 맛있어.
위는 뭐예요? 견과류예요?
아니, 그 약간 아이스크림에 들어있는 그 맛있는 거 있잖아. 아, 진짜 맛 표현 진짜 못해. 오늘 날씨 진짜 선선하니 좋다.
사진 찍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강아지랑 사진 찍고 싶어요. 콧물이랑. 찍으면 귀엽고 예쁠 것 같아요. 아, 너무 기분 좋다.
오늘 가방 예쁘던데 가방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또?
이거 가방 예쁘죠?
직접 손 딴 건 아니죠?
그럴 리가요. <laughs> 더 캐시미어라는 브랜드 건데 백화점 갔을 때 지나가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샀는데 솔직히 가격 듣고 조금 내려놔야 하나 이렇게 했는데 네, 그냥 샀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포인트로 이거 있는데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되게 잘 들고 다녔어요. 일단 제 지금 가방 안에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핸드폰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은 미피 거울입니다. 이것도 사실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이게 트리트먼트인가? 뭐, 네, 사은품으로 받아가지고. 근데 거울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거울 잘 들고 다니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 파우치랑 피몽쉐 비비가 있는데요. 이거 아까 샵에서 보셨죠? 피부 메이크업을 도와준 피몽쉐입니다.
근데 지금 촬영하고 한 몇 시간 됐지? 한 3시간 됐나? 근데도 무너짐도 없고 darkening도 없고 피부가 되게 촉촉하고 이게 덧발라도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이 되는 전통 에스테틱 비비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원래 화장하면 좀 답답하고 약간 피부가 숨을 못 쉬는 그런 기분이 드는데 이거 3시간 지나도 엄청 하나도 안 무겁고 엄청 가볍고 피부도 숨 쉬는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 모공이나 이 팔자주름 같은데 주름 끼임이 없어서 이래서 피몽쉐가 인기가 진짜 많구나. 뭔가 진짜 피부 오늘 되게 자연스럽게 이쁘지 않아?
완전.
응. 이번에 피몽쉐에서 20년 만에 뉴트럴 소프트 베이지 컬러가 새로 출시되었거든요. 원래 올리브영에서는 20ml만 만날 수 있었는데 50ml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톤업이 필요하거나 모공 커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엄청 자연스럽고 이런 깨끗한 느낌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저의 파우치입니다. 화장품은 근데 그때그때 약간 늘 다르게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저 워낙 화장품 좋아하기도 하고 화장품 많으니까. 이거는 블러셔입니다. 이게 색깔이 락핑크라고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비슷한 결로 제가 소개했던 글피오의 벌스데이 핑크입니다.
어.
얘는 밤 타입이에요. 그 다음은 바로 저번에 상반기 잘산템에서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근데 다른데요, 모양이?
네, 리버티의 롤온 버전입니다. 그 본품이 들고 다니기엔 조금 무거워요. 셀 걱정 없이 롤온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벌써 상쾌한 냄새가 <laughs> 여기까지 나는데요?
촬영하거나 평상시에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귀 뒤, 이 리버티가 되게 시원하잖아요. 근데 이게 긴장감 해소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촬영할 때도 약간 긴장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많은데 들고 다니면서 스트레스 완화를 한답니다. 이렇게 향 맡는 것도 사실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코가 빵 뚫리는.
호흡하는 거. 오늘 보니까 피디님도 오늘 승모근이 많이 솟아있는데 이게 약간 근데 왜 이렇게 오늘
수목이 잔뜩 올라왔죠?
이렇게 발라주고
아, 진짜 화하다, 이게.
여름에 시원템으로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근데 또 가을, 겨울 되면 히터나 이런 것 때문에 답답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또 상쾌하게 쓰기 굉장히 좋아요. 스트레스에 진짜 직방입니다. 그만큼 저의 스트레스가 날아갔답니다. 그리고 모양도 진짜 너무 예뻐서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선물하기도 좋고.
구독자들 선물 드릴까요?
좋죠? 세 분? 세 분께 선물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리버티 말고도 총 5가지 향이 있어서 다양하게 추천해요. 요즘에 제가 자주 쓰고 있는 립 제품입니다. 근데 엄청 건조하지도 않고 색도 되게 예쁘게 돼서 얘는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편의점에서 샀어요. 근데 또 함정은 뭐다? 우리나라 제품입니다.
응?
힌스 제품이에요.
힌스?
응. 같이 레이어드해서 바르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촉촉하고 이것도 되게 신기해가지고 립 쉐이퍼라고 하네요. 클루리스. 색상은 클루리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이렇게 약간 들고 다닐 때 이런 걸 좋아해요. 약간 이렇게 브러쉬도 같이 있고, 왜냐면은 짐이 많으면 안 되니까.
이건 뭐예요?
아이라이너. 눈썹에 써도 되고, 뭐 화장품이야 사실 블러셔도 립에 바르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는 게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역시 가을에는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이 짧은 엄청 좋은 날씨를 즐겨야 되는 것 같아요. 헉, 얘도 예쁘다. 이거 어때?
오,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진짜 잘 어울린다.
예쁘지? 얘도 예쁜데?
이것도 귀여운데요?
여러분의 선택은?
이거, 나도 이거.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랑 저거랑 둘 중에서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다. 같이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봐드릴게요.
1번, 2번, 3번.
저는 2번이 가장 잘 어울리긴 한데.
그쵸? 그리고 옆에 이게 있어서 예쁜 것 같긴 하거든요? 둘 다 살까? 아, 너무 어려워. 진짜 못 고르겠어. 둘 다 너무 예쁜데. 2번.
오케이.
골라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래 제가 예전에 쓰던 향입니다. 폴겟미낫.
까다로운데요?
<laughs> 일단 손부터 좀 씻어볼까요? 쿨 레스트를 써보겠습니다. 근데 원래 평상시에 논픽션 좋아해가지고 그냥 와서 좀 구경도 하고 향도 좀 맡아보려고 왔습니다. 저는 근데 사실 웬만한 거 다 갖고 있어가지고 좀 구독자님들 선물 드릴까요? 온 김에 bath salt도 나오네?
좋아요.
이건 몰랐다. 차 한 잔 마셔봐도 되나요?
언니 붓기 관리에 굉장히 좋은 핫차.
어? 그러면 저희 이거 허니 하나랑요. 선물할 건 바닐라. 저기 저 립밤 2개 주세요. 네. 네, 오늘도 재밌게 쉬는 날 정말 알차게 보냈는데요. 오늘 제가 간 곳들 정말 너무 다 좋으니까 여러분들 신사동 오시면 한 번씩 꼭 들려봐 주세요. 안녕!